폭설로 동네 전체가 눈에 파묻혀 고립된 경북 동해안 산간마을에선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군인들의 제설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운영 중인 위프로젝트의 전문 상담사들이 해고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알아봅니다.
최근 학교들마다 졸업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학생들의 도를 넘는 일탈 행동들이 사회 문제가 되었지만 요즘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문학의 소식, 오늘은 예술촌에서 함께 작품 활동을 하는 작가들의 전시회 소식과 소극장 연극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영상권을 가리키던 대구의 아침 기온이 오늘은 영하권으로 떨어졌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대부분 지방은 대체로 흐리겠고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경북 동해안에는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은 꽤나 춥겠습니다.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떨어져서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이 도, 봉화는 영하 십일 점 구 도까지 낮아졌는데요. 낮 기온은 오 도를 밑돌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경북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대신 그동안 내린 눈이나 비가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차츰 눈이 그쳐가고 있습니다. 대설 경보도 대부분 대설주의보로 바뀌었는데요. 낮까지 이에서 칠 센티미터의 눈이 오다가 그치겠습니다. 다만 동해 전해상에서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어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일 미터가 넘는 폭설이 내린 경북 동해안 산간마을은 동네 전체가 눈에 파묻혀 고립됐습니다. 눈을 치우느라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군인들의 제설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미터가 넘는 폭설이 퍼부은 경북 울진의 산간마을. 어디가 동네고 어디가 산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주택은 완전히 눈에 뒤덮여 지붕 일부만 보이고 비닐하우스는 곧 무너질 듯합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 눈을 쓸어내리고 삽으로 집 앞에 눈을 치워보지만 역부족입니다. 고립된 마을에 군 장병들이 출동해 허리 높이까지 쌓인 눈을 치우고 길을 냅니다. 세 시간의 사투 끝에 마을길이 뚫리자 이틀째 고립됐던 칠순의 할머니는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군인들 오셔가지고 눈 쳐주시고요. 댕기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쳐주셔가지고 이제 다니기 좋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립된 마을은 십여 곳. 마을 입구부터는 중장비가 들어갈 수 없어서 인력으로만 길을 뚫어야 합니다.
국가안보뿐만 아니라 자연재해가 있는 곳까지 우리 군은 국민의 편익을 위하여 언제든지 달려갈 것입니다.
교통이 두절된 산간 마을에 군부대까지 투입되면서 조금씩 생명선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대구시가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버려둬서 낡은 집을 주차장이나 공원으로 바꾸는 사업을 이어갑니다. 대구시는 올 한 해 오억 팔천여만 원을 들여서 낡은 집 마흔다섯 동을 철거한 뒤에 주차장이나 텃밭, 쌈지공원 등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동의를 해주는 주인들에게는 이 재산세 면제 혜택을 줄 계획인데 지난해에는 이 사업을 통해 서른다섯 동의 폐가를 주차장이나 공원으로 바꿨습니다. 대구 검찰이 공안부와 특수부를 강화했습니다. 대구지방검찰청은 지난 오일 평검사 인사에서 공안부와 특수부 담당 검사를 각각 네 명으로 한 명씩 늘렸습니다. 이는 유월로 다가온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와 관련해 선거 사범을 적발하고 지역 토착 비리를 근절하기 위한 것이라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또 전체 열아홉 명의 여검사 가운데 한 명씩을 공안부와 강력부에 배치했습니다.
정부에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위 프로젝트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 위 프로젝트를 확대한다는 방침을 밝히고 있지만 정작 교육 현장에서는 전문 상담사들이 사실상 해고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산의 한 중학교 학교 폭력 상담실이 텅 비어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로 이곳에서 일하던 전문 상담사의 계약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상담교사가 십이 개월로 왜 그, 저, 계약이 돼야 되는데 상담 선생님도 조금 그러니까 공백이 생기니까 조금 학생 상담이 좀.
경북 지역에서 이렇게 계약이 만료된 학교 폭력 전문 상담사는 모두 백이십일 명, 전체 전문 상담사 백구십여 명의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특히 오 년 동안 전문 상담사로 일해온 사람까지 계약이 만료된 경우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저를 만났던 아이가 중학교 돼서도 저를 찾아옵니다. 소년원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아이한테도 선생님이 어디 있느냐고 물어볼 때 그냥 선생님이 그냥 그만뒀다라고 다, 다른 선생님들이 말할 수밖에 없는데.
교육부는 지난해 칠월 일 년 이상 상시 지속적 업무 담당자는 무기계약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일선 교육 현장에서는 무기계약 전환을 막기 위해 재계약을 포기하는 바람에 사실상 대량 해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십일 개월, 지난해는 십 개월 등으로 기간을 쪼개 계약서를 쓰더니 올해는 아예 계약 자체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경북도교육청은 어, 무기계약을 전환하지 않기 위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십일 개월, 이천십삼 년도에 십 개월 해서 총 이십일 개월만 근무를 하고 계약 종료를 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무기계약 회피라고 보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올해 경북에 사백육십칠 명의 학교폭력 전문 상담사를 채용하도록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인원이 오히려 더 필요한 상황이지만 경북교육청은 채용 지침조차 마련하지 못해 새학기 시작을 앞두고 학교폭력 상담실의 부실 운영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신학기를 맞아 오는 십사 일까지 대형 입시학원 등지를 중심으로 허위 과장 광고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행위에 대한 특별점검에 나섭니다. 이번 점검 대상은 수강생 개인정보를 이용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행위를 비롯해 허위 과장 광고, 객관적 근거가 없는 대학 진학 현황, 다른 학원을 비방하는 광고 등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적발되는 학원은 교습정지와 형사처벌 등의 처분을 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동을 찾는 관광객이 하회마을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천십 년부터 사 년 연속 오백만을 돌파했습니다. 하회마을 병산서원이 백사십팔만 명, 안동 탈춤축제에는 구십팔만여 명, 도산서원과 육사문학관 이십사만여 명 등으로 연간 오만 명의 고택체험 월영교 등은 통계에서 빠져 실제 관광객은 훨씬 많은 걸로 보입니다. 안동시는 도산서원과 병산서원, 봉정사가 세계유산으로 한국국학진흥원 유교목판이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고 연말까지 권정생 어린이문학관과 소천음악관, 원희엄마 테마파크가 들어서면 관광객이 더 늘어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졸업 시즌마다 중고등학생들의 도를 넘는 일탈 행동들이 사회 문제로 크게 부각됐는데요. 요즘엔 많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밀가루를 뒤집어 쓴 학생들이 도심 한복판을 점령했습니다. 계란이 날아다니고 토마토 케첩에 까나리 액젓도 등장했습니다. 순찰차와 아슬아슬한 숨바꼭질도 벌입니다. 과거 졸업식 뒤풀이, 일명 졸업방 현장입니다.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졸업식 문화가 교사와 학생이 한데 어우러지는 하나의 축제로 탈바꿈했습니다. 환호 속 졸업생들의 댄스 공연이 펼쳐집니다. 선후배가 호흡을 맞춘 신명나는 난타 공연, 밴드부의 환송 무대도 졸업식을 뜨겁게 달굽니다. 울고 웃었던 지난 삼 년을 되돌아보는 영상에선 뭉클한 분위기마저 느껴집니다.
전에는 너무 경직돼가지고 학생들이 이렇게 참여도가 너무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아이들도 또 환호를 하면서 즐겁게 예, 졸업식을 참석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졸업식에 비해 좀 특별한 것 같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학교와 경찰도 건전한 졸업식 만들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복 찍고 뭐 그래 울고 그런 그 졸업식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졸업이 끝이 아니고 새로운 출발의 의미에서 우리가 축제 분위기로 이렇게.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관내 초, 중, 고등학교 육십오 개 교에 대해서 건전한 졸업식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예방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질 받던 졸업식 문화가 더 자유롭지만 건전한 분위기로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
상주시 공검면 일대에 한국타이어 전용 산업단지가 조성됩니다. 경상북도는 한국타이어가 상주시의 전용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투자 의향서를 제출함에 따라 관련 부서와 유관기관, 전문가 등으로 현지 조사팀을 구성해서 현장 점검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상주 공검 일반산업단지 개발은 한국타이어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약 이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사십만 평 규모로 국내 최대 타이어 주행시험장과 연구개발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대구 중구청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어르신 천삼백여 명을 모집합니다. 거리 환경지킴이와 폐현수막 재활용 사업에 오백구십여 명, 초등학교 급식도우미 사업 등에 칠백팔십여 명 등 열일곱 개 사업에 천삼백팔십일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기초노령연금을 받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신청 대상자이며 근무 기간은 삼월부터 십일월 하루 세 시간, 월 서른여섯 시간 근무에 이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어떤 일이든 힘을 합치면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주 문학의 소식에서는 예술촌에서 함께 작품 활동을 하는 작가들의 전시회 소식과 소극장 연극 소식 전해드립니다.
청도의 자그마한 초등학교 분교에서 예술촌을 이뤄 작업하는 다섯 명의 작가가 갤러리 전에 초대됐습니다. 작가들은 소박한 시골 학교의 같은 향을 품었지만 각기 다른 색깔을 보여줬는데요.
예, 작품 명제는 이제 시크릿 가든, 비밀의 정원입니다. 비밀의 정원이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품 자체가 어떤 그 빛과 뭐 어둠, 그다음 그와 형성화된 어떤 형태 속에서 이제 뭐 삶과 죽음까지도 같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색도 거의 이렇게 무채색으로 모노톤으로 좀 처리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빛과 어둠 그리고 안개, 예. 결국 이제 자연이 곧 이제 사람, 또 사람이 곧 자연이라는 어떤 그런 섭리를 이제 작품으로 좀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봄이 오고 따뜻해지면 뭐 어떤 뭔가 따뜻한 의미도 있을 테고, 아니면 좀 풍족한 의미도 있을 테고, 아니면 좀 부정적인 의미를 아예 포장해서 없애버린다는 의미도 있을 테고, 좀 그거를 나름대로 감상자들이 조금 상상해 보셨으면.
가슴속 고향을 철과 돌로 조각한 김기주 작가, 선인장의 다양한 모습을 조각난 풍경으로 그려낸 이원기 작가, 그리고 구상적인 이미지를 작가 특유의 감각으로 표현해낸 장경국 작가의 작품까지 개성 넘치는 다섯 작가가 만들어낸 예술촌의 발견, 이달 이십이일까지 갤러리 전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명불허전, 이름난 연극들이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역 소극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네 편의 연극, 비방문 탈출작전, 호야 내 새끼, 오비일학, 일요일 손님을 한자리에 모았는데요. 재미와 감동이 검증된 소극장 연극 베스트 명불허전은 삼월 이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화계 소식이었습니다.
대구시가 안전행정부가 주관한 이천십삼 년 지방규제 완화 추진 실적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안전행정부가 지난해 처음 도입한 평가제도로 규제 개선 완화 인프라 구축과 지역 투자 기반 조성 등 규제 개선 추진 상황에 대해 이루어졌습니다. 대구시는 일반 산업단지 업종 추가와 교통유발 부담금 감면 기간 소급 연장 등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한의대학교 변창훈 신임 총장이 어제 총장 취임식을 갖고 특성화대학의 틀을 완성하고 한방산업과 보건복지, 평생교육 분야의 특성화 모델을 개발해 국제 경쟁력을 갖춘 명문 사립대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변창훈 총장은 대구 한의대 주요 보직을 역임하다가 지난해 시월 십삼일부터 총장 직무대행으로 총장 업무를 수행해왔습니다. 대구시와 중소기업진흥공단 대구지역본부가 북미와 동남아에 무역사절단을 보내기로 하고 참가업체를 모집합니다. 파견 지역과 기관은 미국 시카고와 뉴욕, 캐나다 토론토의 경우 오는 사월 이일부터 십이일까지, 필리핀과 베트남, 캄보디아의 경우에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입니다. 참가 희망업체는 오는 십사일까지 대구시 국제통상과나 중소기업진흥공단 대구지역본부로 신청하면 되고, 선정된 업체에는 시장과 바이어 정보, 통역, 이동 차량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은 꽤나 춥겠습니다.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떨어져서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이 도, 봉화는 영하 십일 점 구 도까지 낮아졌는데요. 낮 기온은 오 도를 밑돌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날씨는 경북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그동안 내린 눈이나 비가 얼어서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 구름이 끼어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은 이에서 칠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다가 낮부터 차츰 그치겠는데요. 다만 동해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는 영하 이 도, 청도는 영하 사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대구와 청도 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상주와 김천은 영하 육 도, 문경은 칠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삼, 사 도 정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다시 경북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현재 봉화는 영하 십이 도까지 낮아졌는데요. 낮 기온도 영 도에 머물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현재 포항은 영하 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지만 경주는 영하 육 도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낮아졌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낮까지 눈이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점차 기온이 오르다가 금요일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